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셰필드 웬즈데이 대 카디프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셰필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퀸즈파크를 제압하고 강등권 탈출에 시동을 걸었다. 안토니 무사바와 카다마르테리 등 최전방에 나선 공격수들이 찾아온 기회를 골로 연결했다. 원정에서 연패를 당하며 주춤하기도 했지만 레스터전 무승부를 비롯해 홈에서 최근 3경기 2승 1무의 가파른 상승세다. 패터슨과 발렌틴 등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드는 선수들도 있다. 카디프는 밀월전 승리 이후 다시 연패를 당했다. 17라운드까지는 승점 관리를 잘하며 3위권 팀들을 추격하고 있었는데 최근 하락세가 가파르다. 이케 우구보를 비롯해 공격수들은 기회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고 잘해주던 시오피스의 중원 존재감도 사라졌다. 그로 인해 수비 라인만 부담이 커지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다. 접전을 본다. 홈팀의 최근 홈 기세가 좋은 건 사실이지만 카디프가 지키는 축구로 나올 것이기에 골문이 쉽게 열리지 않을 수 있다. 무사바와 패터슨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하며 경기를 주도할 셰필드 웬즈데이 상대로 카디프가 원하는 승점 한 점을 따낼 수 있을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선덜랜드 대 코번트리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선더랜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리스톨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브로미치와 리즈 등 상위권 팀들을 연달아 격파했었는데 브리스톨 상대로 경기를 주도하고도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그래도 최근 레스터와 입스위치 등 선두권 두 팀을 제외하면 가장 공수 밸런스가 좋은 팀이다. 네일과 피에르 등 중앙 미드필더 듀오가 경기 조율을 잘하고 있고 클라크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있다. 코번트리는 최근 3경기에서 1승 2무를 기록하며 하위권과 격차를 벌렸다. 리즈와 사셈 등 상위권 팀을 연달아 만났는데 탄탄한 수비가 빛났다. 이안 키친과 토마스가 나서는 중앙 수비가 상대에게 침투를 허락하지 않았고 반 에위크가 책임진 측면 수비도 안정적이었다. 선더랜드의 승리를 본다. 코번트리는 안정적인 수비진 외에도 조시 에클스가 버티는 중원도 점유율 경합을 잘하고 있다. 버티는 중원도 점유율 경합을 잘하고 있다. 그러나 선더랜드는 홈에서 강할 뿐 아니라 리그 최고의 이선 공격수인 클라크가 있다. 클라크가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두들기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프리차드와 로버츠가 해결할 선더랜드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풀럼 대 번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풀럼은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뉴캐슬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경기 시작 이후 얼마 되지 않아 스트라이커인 히메네스가 퇴장당하는 불운이 있었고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했다. 그러나 리그에서 강등권과 차이를 벌린 안정적인 순위를 유지 중이고 주중 원정 경기에서는 에버튼을 제치고 리그컵 준결승에 진출했다. 승부차기 끝에 결과를 내고 이제 리그 경기에 임한다. 히메네스가 이번 라운드에 결장하긴 하지만 윌리안과 해리 윌슨, 비니시우스와 무니즈 등이 공격을 이끌 것이다. 번리는 셰필드전 대승으로 기세를 올렸지만 그 이후 펼쳐진 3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좀처럼 중위권으로 올라서지 못하고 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에버튼 상대로 브라운힐과 베르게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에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지만 골 결정력이 아쉬웠다. 풀럼의 승리를 본다. 번리는 베르게가 수비 라인 보호를 잘하고 있지만 강점으로 평가받던 최종 수비가 흔들리고 있다. 윌슨과 레이드, 윌리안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할 풀럼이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페레이라와 케어니의 중원 지원도 있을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루턴타운 대 뉴캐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루턴은 직전 경기가 중단되며 이번 라운드에 나선다. 경기 도중 커리어 두 번째 심장발작으로 센터백이자 주장인 로키어가 쓰러지며 본머스 전이 중단됐었다. 그래도 다행히 의식을 찾으며 주장이 회복했기에 이 경기에는 로키어를 제외한 선수들이 전력을 다할 것이다. 단, 렌기와 아마리 벨이 나설 수비진의 센터백 한 자리가 불안하다. 뉴캐슬은 주중 첼시 원정에서 승부차기 끝에 패하며 리그컵 4강에 오르지 못했다. 맨시티와 맨유 등 리그의 강팀들을 연달아 제압하며 내심 우승도 노렸는데 첼시의 장벽을 넘지 못했다. 때문에 이제 남아있는 일정인 리그 순위를 끌어올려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을 노려야 한다. 알미론과 윌슨, 고든 등 스리톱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뉴캐슬의 승리를 본다. 루턴타운은 기대했던 칼튼 모리스가 최전방에서 부진했기에 아데바요가 주전으로 올라와 활약 중이지만 체어와 라셀레스가 버티는 원정팀 수비를 넘어서기 어렵다. 기마랑이스와 조엘링턴이 공격을 이끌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고 고든이 스피드로 측면을 두들길 뉴캐슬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노팅엄 대 본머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노팅엄은 최근 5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강등권 커트라인으로 추락했다. 그로 인해 황의조를 쓰지 않았던 감독이 경질되는 상황이 생겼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할만한 상대로 분위기 전환에 나선다. 다행인 건 시즌 내내 주전으로 나오는 핵심 선수들 중에서 부상자가 없다는 점이다. 깁스 화이트와 엘랑가, 우드 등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수 있다.
본머스는 지난 라운드 경기가 상대 선수의 갑작스런 심장 이상으로 인해 중단됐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 원정에 나선다. 최근 아스날의 스트라이커 타겟으로 떠오른 도미닉 솔랑케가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 중인데 타버니에와 클루이베르트 등이 뒤를 지원 중이고 크리스티가 중심을 잡는 중원도 안정적이다. 접전을 본다. 감독 경질 이후 나서는 첫 경기기에 노팅엄이 홈에서 더 집중하고 나설 수 있다. 그러나 본머스는 빌링과 크리스티가 나설 중원의 수비 보호가 안정적이기에 노팅엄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다. 두 팀이 90분 내내 일진일퇴의 공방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토트넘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뉴캐슬과 노팅엄을 연파하며 다시 선두권 추격에 나섰다. 10라운드까지 리그 선두를 달렸지만 그 이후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반등의 기회를 잡았다. 원톱으로 나선 히샬리송은 두 경기 연속골을 포함해 3골을 몰아쳤고 쿨루셉스키와 손흥민의 활약도 빼어나다. 이 경기에는 비수마가 징계로 빠지는 악재가 있기에 호이비에르와 파페 사르가 공백을 메울 것이다. 에버튼은 최근 리그에서 4연승을 달리며 강등권과 격차를 벌렸다. 그러나 승점 10점 4강으로 인해 아직 안정권은 아니다. 때문에 토트넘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상승세를 이어가야 한다. 비록 주중 리그컵 8강 경기에서는 풀럼의 승부차기 끝에 패하며 탈락하긴 했지만 경기력은 크게 올라왔다. 칼버트르윈이 중심을 잡는 공격진의 맥닐과 해리슨이 시너지를 내고 있다. 토트넘의 승리를 본다. 리그 4연승을 포함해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에버튼이지만 토트넘 역시 반등에 성공했다. 또 이 경기는 그들이 잘하는 홈경기 일정이기도 하다. 비수마의 공백은 아쉽지만 호이비에르와 스킵 등이 공백을 메워줄 것이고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공격을 이끌 토트넘이 연승팀 대결에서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